자, 삼백구십구 번입니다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일과 알파일 때 실수 k 알파에 대해서 k 플러스 알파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요거는 뭐 요거는 접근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이 차 계수가 일이니까 <clears throat> 두 근이 일과 알파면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알파. 자, 요렇게 두시고 접근하셔도 되고요. 이게 영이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전개해서 같다라고 해서 찾는 방법이 있고, 자, 그리고 어, 한 근이 일이니까 요런 방법도 일을 먼저 넣어서 k를 구해 보시면 됩니다. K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케이는 영. 자, 요거 계산해서 마이너스 k, 요거 삼. 그러니까 k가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러니까 k에 삼을 집어넣게 되면 x제곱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육이 되잖아요. 그러면 이, 삼, 이, 삼 아니죠. 일, 육, 일, 육 마이너스 해주시면 되니까 x는 일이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육이 되죠. 그러면 또 다른 한 근은 알파는 마이너스 육입니다. 이렇게 두 개 더해서 최종적인 답 마이너스 삼. 요 방법이 근데 가장 깔끔하겠죠.